플레이 시점 형한테 보내야 된다.
그 밥 두 개 가지고 줬는데.
어.
음.
어, 밥 두 개 갖고는 겁나
나 지금 했는데?
지금 찍는다고 상관없어.
고민하겠지. 내가 보기엔 저 사람은 하도 모르겠다 그죠.
시청자들이 좋아할 수 있어?
얘기를 안 해줬으니까.
좋아했으면 안 좋았으면.
그거는 대충 모르겠다 하고 일찍 와서 없겠다.
죄송하다 얘기할까?
형 죄송하다 얘기해
계속 고민하고 막 하다가 이제 시간이 다 가버렸어.
형, 우리 죽으면.
그래 했는데 그냥 느낌이 나더라, 나왔더니.
야, 진짜 다 내 모래. 야, 이 내
죽으면 영.
어,
모들아. 야, 나 모래줘.
아, 어제 그 때문에 쫓아다녔는데.
형아.
쫓아서 얘기 안 하려고 지금 나도 언제 안 쉬는 줄 알고.
이 게임은 누구랑 꽃이 안.
내가 언제 쉬는지 언제 쉬는지 내가 지금 목요일 날 쉰다 그래가지고 금요일 날
잠깐만, 저기 화장실 있다.
야,
아, 화장실 못 가.
안 금요일 갔다
근데 달리기.
안 쉬는데 언제 쉬노? 아니 모르겠어. 계속 물어보니까 내가 얘기했지.
호,
쪽팔려서 안 그러나.
음,
아 그냥 지나면 툭 갖고 모르겠어 물어보니까 그래서 어제 갔다 왔지.
어, 나 꼴등이야.
아니 혼자 찾을 데가 없더라.
저 밑에 꼴등이네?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안 돼!
이제,
슝!
아니
열어! 열어! 형, 형, 이쪽으로 와.
어제 갔는데
이쪽으로 와.
열, 열 명? 밖에 안 됐어. 열 명, 열 명도 안 됐나? 밖에 안 됐는데.
열어!
아무튼 내가 좀 많이 있다 갔다 얘가 명절도 지나고 그래갖고
하이하이. 좀 멈춰야 된다.
이게 이게 매번 매 주말 주에 삼, 세 번씩인데 어째 마주치노 그 사람이.
응.
그래 갔는데 와 어제 진짜 남자 여자는 다 내랑 둘밖에 없고 나머지 다 남자인데 있다 얘가. 남자들이 더 필요하지.
나 여기 얼음 할 거야.
취업하는데 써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요새 필수인데.
간다.
근데 아 무심아들이 하나같이 머리가 기름 떡지 갖고 꼬질꼬질하노.
멈춰.
아 몰라 징그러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얼음.
아, 나중에 보고 갈게. 어.
멈춰.
얼음! 나 얼음 했어.
어른이 아니라 어른, 얼른이야.
아, 시간 부족한데.
꼴찌.
난 내가 꼴찌로 왔다.
영이 고추도.
여기 고추 한번 보.
봐봐, 영이 고추.
있네, 고추. 근데 시청자들이 변태라고 할 거야. 어, 한 명 탈락됐어.
나 하면 죽어라.
일 번 탈락, 이 번.
아니, 나간 거야, 나간 거.
형아. 형아, 나 삼 번이야.
나 오 번.
내가 더 높네. 야!
나도 높은 거.
내가 더 높아.
그지.
원준이다.
근데 이것 좀 실망이네. 돈 쌓이는 거. 맞지?
어, 인정? 근데 게임에 뭘 바라냐? 왕준이랑 칼로 맞짱 뜨는 새끼들.
응.
음, 이거는 꼴등.
꼴등 네모.
네모는 꼴등. 칠하기 카드 칠.
경비장. 경, 병기자. 오케이.
칠하기 카드 칠.
형. 다음은 달고나지. 오케이, 이 등!
오십육 각.
형 육 등이야. 아, 투에 온 거야?
칠.
여기 다 잘하는 팀 와야 돼. 형아, 여기로 와. 나 따라와.
아, 내 거야!
형이 있지? 날 뽀뽀.
아,
<laughs>
어,
형, 잘 가. 형, 거기 팀에.
나 혼자 있어.
거기 팀 할 거야? 어? 뭐야, 누가 일본어 썼어. 어, 나 이 등이야. 나 어떡해.
이등 쉽다. 나 나갔네?
어, 뭐야. 나 안 하는데?
봐봐.
화이팅! 오. 야, 왜 이렇게 못해? 우리 다 죽겠다, 씨.
나갔다!
아이, 진짜, 씨. 제발.
알았어.
제발.
돈이 좀 많이 나가네.
저기 있어, 한 명. 나 화이팅! 나 안 한다. 예. 화이팅!
아, 우리 다 죽겠다. 잠깐, 사 번 누구야?
내 새끼. 나. 너.
어, 나는?
일, 일, 이, 삼, 사, 일.
일, 이, 삼, 사.
아니, 이렇게. 어.
오케이. 알았어.
아, 아, 망했다.
고마워.
시간이 없다.
다 죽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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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근데 움직이는 것 좀, 움직이는 것 좀 이상하지 않아?
아, 아, 봐봐. 분홍색 되잖아. 아, 너무 섹시해.
근데 나 발 좀 봐봐. 나 섹시하지 않아? 발이?
양말 벗고 있는 거?
응.
나 양말 벗고 있는데?
나 발이 좀 섹시하지 않아?
아니, 네 발은 난 섹시한데 내 발은 너무 섹시해.
근데 제, 오! 살았다!
얘 죽었다.
야. 오! 많이 살아남았다.
The game is now over.
많이 있다.
지금 이 게임은 is
근데 프론터, 프론터맨인데 왜 리더지?
리더니까
왜?
그 주최자잖아. 게임 주최자.
아.
그러니까 쿨하게 가서 치면 너 칠칠 맞아. 나 이제 이것만 하고 죽을. 아,
왜? 이것만 하고 죽는다고?
어.
왜? 그럼 나는 끝까지 할게.
끝까지 하도 상관없어.
그럼 무슨 게임일까?
밍글.
동, 둥국에 둥국에?
형아만 따라와. 어, 형아만 따라와야 돼.
응? 둥국에 둥국에야?
응. 형아만 따라와.
아, 나 둥국에 둥국에 처음 해.
동굴 동굴 처음에
응. 형 해봤잖아.
한 다섯 번 해야지. 봐봐.
가운데 네모 일.
덤블링 덤블링.
아, 나도 덤블링 할래. 형 로벅스 주고 샀지?
어.
아, 좋겠다.
보고 쓸 수 있는 거. 니, 니도 목숨이야 지금.
간다, 달릴 거야. 근데, 근데, 로블록스는 누구 거야?
로블록스. 로블록스 누구 거냐고? 너 볼래?
오케이, 나 삼 등.
맞아.
어,
링딩딩딩딩 형아만 따라와.
잠깐만.
은준아, 형아만 따라와야지, 알았지?
응. 자, 빨리 좀 열려라. 형, 빨리 원 앞에. 빨리! 들어가.
신기하지?
와, 신기하다. 나 저기 올라갈래. 형, 나 저기 머리 좀 올라가게 해줘. 근데 올라가면 늦을 수도 있는데.
은준아, 올라가지 마.
왜 늦을 수도 있어?
형만 따라와.
형, 나가면 안 돼.
뭐라고? 하!
한국에.
은준아, 형아만 따라와. 형아, 여기.
이게 하이라이트다! 이거 오징어 게임 하이라이트잖아.
다섯 명, 다섯 명.
응.
Yo, come here.
한 명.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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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둘.
신기하지?
응. 안 죽었지? 전부 다.
응.
전부 다 다 살았네.
연준아, 그거라.
응?
여기 유리관이라서 이 틈 사이로 이거 탈락자들 있지. 인원수대로 못 들어간 사람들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네.
여기 사이에 총, 총 그 쏘는 데 있잖아.
어.
거기 넣어가지고 그거 사람들 다 죽인디.
응. 응. 알아.
은준아, 들어.
응? 세 명! 형아, 이쪽! 이쪽 와! 이쪽으로 오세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아! 뭔데! 아, 씨, 나가!
나 죽을게, 나 죽을게. 나 죽을게, 나가.
나가.
나가, 죽.
오케이! 형 죽을 거야? 진짜? 안 돼, 형! 형이 나 위해 희생해줬어.
하나, 둘, 셋!
셋. 둥글게 둥글게. 안 돼, 희생. 형아.
너는 이겨라. 야, 세 명.
세 명! 예이, 바보들아, 여기. 어, 들어왔다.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살았다. 형, 나 보고 있어?
마지막. 나 게임 오버네.
나 희생해줬다.
고마워, 나를 위해 희생해서.
아니, 나쁜 놈들이 안 당하려고.
형, 나 보고 있어?
뭐.
야, 이 상, 야, 이, 내 사각형 놈들아, 이.
야, 얘, 야, 은진아, 이 유리 지금달이다.
아, 나 지금 겁나를 못하는데.
애들이 다 죽어줄, 죽어줄 거야.
죽어줄 거면 내가 일 등?
아니, 니도 죽어.
아, 진짜. 내가 마지막으로 갈 거야.
나 이제 나가도 되냐?
어, 이제 다른 게임 하고 있어. 금방 올게. 나 죽으면.
이 시간 기부해줄 거지?
음,
어, 나중에 기부해줘야 된다.
음, 응, 싫어.
희생한 값은 못 내주는 이 나쁜 놈. 아, 라이브를 해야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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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벌. 아, 둥글게, 둥글게.
이 등! 진짜 유리 건너기네. 맞나? 이러세요. 어, 아닌데, 달고나인데?
달고나요?
어.
아, 나도 하고 있어.
음. 그래, 친구의 모양을 보자. 제발, 친구.
나 이게
내 달고나는.
형이 죽어줬다. 야, 기억해.
오예! 세모!
우산 걸린 애 있어.
아니? 다 쉬운 건데? 세모 동그라미 네모. 네. 근데 미끄럼틀. 잠깐, 시간 부족한데?
오케이, 성공. 뭐 다 성공했는데? 리더. 불러오는 중.
나. 맹맹맹맹맹 맹맹맹맹맹 맹맹맹맹맹맹맹 맹맹맹맹맹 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
어, 와, 개 쩐다.
이 우승했어?
아니,
몇 명 남았어?
세 명. 야, 다 죽었어? 몇 명? 와, 돈 쌓인다. 근데 돈이 너무 부족한 거야.
어, 이번에 진짜 징검다리네. 아, 다 죽었다.